이거 vulture 나오면 우리가 무조건 밀리는 싸움이거든요. 잠깐만, 아 이러면은 12시 1시 서치 방향이 길어지는데?
메카닉 할게 그냥.
아, 서치 방향 길어지네. 내가 바로 12시 서치 갈게.
안돼 안돼, 12시 내가 가야 돼.
나 채팅이
11시 안 가고?
네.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럼 내가 일단 바로 1시 대각 서치 한번 해볼게.
근데 모두 떨어져 있어가지고.
어차피 입구 테란이 입구를 막을 거면 12시를 경유하는 게 나아.
자리 진짜 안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괜찮아. 그냥 할 수 있어.
아 이거 서치 시작이네.
나 3게이트 할게요.
네. 나도 3기 탈 거야.
형은 정찰 3시로 가주세요, pylon.
오케이, 오케이.
아 zealot 뭐 많이
알았어.
봤어.
봤어, 봤어.
내가 12시 갔다가 돌 테니까 테란은 정찰하지 마요.
너 하지 말라고?
뭐,
엉덩이가 자리 저 테란 좀 깎여.
예. 어차피 12시만 보면 입구
5시에 뭐 없어.
근데 우리가 러시 가기가 거리가 너무 멀어.
먹혀가지고.
음,
서로 자리가.
12시랑 3시거든요.
아, 근데 어차피 한 명은 차야 돼. 내가 봤을 때 3시에 있거든요? 3시밖에 답이 없어, 우리 일단.
있어도 적은 아닌 것 같은데, 12시가? 없다.
12시 프로핏이잖아. 여기 테란.
아씨, 자리 너무 걸린다. 아, 아깝다.
3시도 없다. 형 bionic 해요, 그냥.
1시 토스.
밑으로 나와서.
어?
아, 메카닉 해야겠다. 저거 방해당하네.
아, 러시거리 너무 먼데. 어떡해. <laughs> 말 좀 해줘.
저거 형한테 쓸라거려요.
<laughs>
저거 그거거든요.
마지막 한 명 어딨어?
zealot 찌르기 엄청 할 거예요, 계속.
12시.
12시 안 가봤지, 아직.
내가 가봐.
형한테 저글링이랑 다 달릴 거거든요. 저 입구 안 막히고.
네. 네, 막을 수 있어. 걱정하지 마.
3시 없어.
천사형도 바로 도와줄 준비해야 될 듯.
2시 살려놔도 되거든?
어?
알았어.
5시인가?
그러면 엉덩이 죽이자. 아 엉덩이도 뭔데? 민서님 판단. 몇 시 갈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센터 시야 봐줘야 돼.
그럼 우리 12시로 가자.
여기거든요. 저글링 뛰어요.
나온다.
저글링 뛰고 있어요. 형한테 뛸 건데 아마.
이제 마린 찍을 거거든? 배럭 늦어져갖고.
형은 거기가 입구 아예 다 막혀요?
어, 막혀, 여기.
12시?
아 아직 이제 입구 막았어 여기.
링 못 들어. 근데 내 마린도 밑으로 나와서. 안 넘어가시죠. 코볼이 이상한 짓 하죠.
왜냐면 여기 zealot도 빼고 볼 거야. 그럼 나 그냥 투개 탈게. 투개 타고 가스 올게. 테란 죽였다고 생각하고.
형 이거 깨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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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하나 더 붙으면 안 깨져.
저글링 하나만 빼줘요.
안 깨져, 안 깨져, 안 깨져.
저는 포지 지었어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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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토스 가자. 어차피 테란 안 나와. bionic이야. 토스 가, 토스.
막았다.
엉덩이.
1시, 1시, 1시.
예. 형한테 계속 가고 있거든요.
저글링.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포드 캐논 점사 못하나?
저로 갔어.
발업돼가지고 나.
오케이, 캐논 점사 좋아.
캐논만 점사 되면 돼. 저기 bionic이니까.
나 이거 zealot 유인할게.
아, 이거
Zealot 잘 싸워. Zealot. Zealot, zealot 컷.
어? 안 돼. 천사야 올라가야 돼.
Zealot 컷.
헬.
나 이거 해줘야 돼요. 나 죽어.
맞는 거 빼주면서.
아, 나 죽었다. 씨발.
오케이, 캐논 점사.
아.
캐논 점사, 캐논 점사.
아니야, 아니야, 비벼봐.
내가 zealot 때려줄게.
저쪽도 정신 못 차리고 있거든? 이거만 넘기면 우리 텀이야.
이제 거의 둘이서 끝낼 수 있어.
어, 형 빨리 가, 빨리.
엉덩이 거. 나 질럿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Pylon 깨자, pylon, pylon 깨자.
캐논 또 깨졌어.
저거 어디야?
아,
6시.
맞다. 나 죽었어요?
ling 여기 몇 마리만 보내.
아, 씨.
아, 이거 캐릭터가 너무 멀어! 씨발, 이거
다크 조심, dark.
형 6시가.
브레인까지 다.
Over 하나씩만 좀 보내줘요, 괜찮아.
맞아, 맞아.
아, 이거 지는?
다, over 하나씩만. 이쪽도. 7시도 over 하나만.
여기 zealot.
같이 가, 같이.
여기 zealot.
아.
아, 캐논 러시 해놨네.
오케이.
싸발놈 새끼.
Bionic 나오다 포기했어요. 누나 이제 mutal 가도 되겠다.
아, 씨.
죽었다. 오케이, 나이스. 여기
아, 캐논 러시까지 해놨어.
나 이제 탈게요.
오케이, 오케이, help, help.
오케이, 나도 help. 오, 노큰 오히려 좋다.
이거 아무것도 못하겠는데, 나?
맞아, 맞아.
진짜?
굳이 큰 박을 필요 없어.
아,
어.
그냥 이번 리그 포기하자.
오케이, 오케이. 비벼, 비벼.
아, 아, 이거 알고 있었는데 당했어. 똑같은.
와, 너무 많이 왔다. 아.
아, 진짜 이거 알고 당하니까.
바로, 바로, 바로 5시, 바로 5시. 바로 5시 가자.
다 가자. 이거 한시에 있는 것도 빼. Zealot.
캐논
오케이, 오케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테란 못 나와, 테란 못 나와.
이거 탱크 원숭이 나올 때까지 보라고.
끝까지 해볼게.
아, 나 씨.
네, 이거 바이오로 막을 수 있긴 해요.
너 사이버 올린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좀.
아.
일단 나도 사이버.
캐논 뚫고
나 이제
형, 게이트 그만 찍고 테크 타야 돼, 이제.
올리면서 zealot은 뽑아줘야 돼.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털도 나오겠는데? 타이밍.
zealot 많다요.
이거 럴커예요.
러커라고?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냥 들어가자.
나 오른쪽으로 갈게.
캐논 더 박아 있는데 안쪽에
오른쪽 왼쪽 양방 치자.
오케이. 내 쪽으로 다 왔다.
캐논 더 박고 막아야 돼.
나 여기서 시간만 벌게. 나 시간만 벌게.
캐논 더 박아!
캐논 막게.
캐논하고 같이 싸워야 돼. 안쪽에서 그냥 안쪽에서 무조건 캐논 더 박고 안쪽에서 아, 다 좋았어.
캐논 막히면 이겨. 오케이. 나 zealot도 싸움.
나 존나 비빌게 이제.
나 zealot 거의 세 개. 이걸 빼자.
어?
아, 오케이, 이거 빼.
안돼, 안돼, 안돼. 빼면 안돼, 빼면 안돼.
아니야, lurker 온대, lurker 온대, lurker 마무리.
아, 존나 무기력하다.
Lurker 마무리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뺄게, 뺄게. 아, lurker 맞으면, 아, 맞다. Lurker 맞는다.
뒤치죠? 럴커 왔어요.
Lurker splash 있거든? 무조건 빼야 돼. 와, GG! Nice!
아, 엉덩이만
어, 왜?
탱크 나왔어?
아, 그러니까 이거 내가 평상시에 하다가 그냥 이거 머리 깎아야 되는데 이거 제발 통해라.
저거 근데 lurker 구멍만 해도.
이거 이제 기도 메타가. 아,
야, 뭐, zealot 왜 이렇게 많아?
아,
나?
뭐, 우리 zealot이야, 이거?
제발 이거 빌드 깎고
아, 다시 살아났나?
어디가 아프세요?
아닌데? Pylon 없는데?
다 왔어. 우리 이제 이거 한방 러시 가면 돼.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 천사님한테 지지.
이거 우리 zealot 아니네. 판사 zealot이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그거 bionic 보면 못 잡는다. 뒷pylon 지었더니.
제 관심을
오케이, go. 싸워도 돼. 이거 캐논 살았어.
와, 파베 존나 세.
저기 탱크 좀 보자.
캐논!
캐논이 살아있어서 얘가. 나이스. 솔직히 이거 캐논 병력 다 잡아먹어서 3, 6
끝났다. 이겼다. 이겼나?
이겼다, 이겼다.
예. 아,
같이 둘째.
안 돼, 안 돼.
그렇죠.